안녕하세요. 박영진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 산후 탈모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어, 저의 이 모발 상태, 모낭줄기세포를 이용한 그 일종의 치료 이후에 발모가 된 상태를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여성에는 어떻게 되는지 가끔씩은 제가 언급했는데, 특히 출산 이후의 탈모, 뭐 한 움큼씩 이렇게 빠지죠. 이 부분의 원인과 또 해결책, 뭐 특별하게 호르몬 치료밖에 없었는데 하나의 어떤 대안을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된 자료 보시면은 산후 탈모는 그러니까 일종의 호르몬에 의해 생, 생기는 거죠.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굉장히 높아져 있다가 출산 이후에 급격히 그러한 호르몬이 빠져나가면서 생장기 모발은 줄어들고 퇴행기나 휴지기의 모발이 급속히 늘어납니다. 분만 후 대부분 한 팔 주 이상 지나면 반 이상, 뭐 그러니까 이때 이미 벌써 탈모가 진행된다는 것을 대부분은 알 수 있죠. 자, 이 탈모 사이클을 이렇게 보시면 그렇습니다. 호르몬의 영향에 의해서 모가 잘 자라고 있는 이런 성장기, 생장기에 있다가 이제 퇴행기, 휴지기로 거의 다 빠져버리는 거죠. 호르몬의 에스트로겐 레벨이 급격히 내려가면서, 우리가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이 남성 호르몬, 변형된 어, 남성 호르몬 자체가 영향을 미치겠지만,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메커니즘이 작용하죠. 왜 출산 후 탈모는 대부분은 걱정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육 개월 전후로 뭐 더 이상 빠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호르몬 수치라든지 레벨이라든지 균형을 이제 대개 맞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하지 않는데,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이런 영구적인 탈모 현상입니다. 물론 임신 중에 뭐 전해질 불균형도 있고, 또 출산 이후에 무리한 다이어트 하십니다. <laughs> 대부분 살쪘다고 살 뺀다고 스트레스 얼마나 많겠어요. 이런 경우에 육 개월 이후, 뭐 팔 개월 이후에 돌아와야 되는데 일 년 이상 지속될 수도 있고, 그러다가 만약에 호르몬 균형이 맞지 않으면, 발모 균형이 맞지 않으면 정상이 되지 않고 영구적인 탈모 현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싱가포르에서 이게 굉장히 유행한다 그러더라고요. 출산 후에 영구적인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모낭유래 줄기세포, 그러니까 리제네라액티바 치료를 많이 한다. 최근에는 이제는 출산을 하더라도 예전처럼 이십 대의 출산보다는, 젊을 때보다는, 뭐 늙었다는 표현보다는 어, 나이가 들어서 출산을 하기 때문에 호르몬의 이상 문제도 생기고, 우리가 줄기세포라든지 아니면 모를 자라게 해야 되는, 어, regenerating, 어, 소위 새로 자라게 해야 되는 이러한 세포들의 어, 줄기세포와 같은 혹은 어, 전구세포의 이러한 소위 potency, 기능 자체가 사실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성형외과, 피부과 할 것 없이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출처는 구글이지만 보시면 머리가 가늘어지고 쭉쭉 빠집니다. 한, 한 움큼씩 이렇게 빠집니다. 아, 가끔 이제 저희 병원에도 이런 분 오시는데 이게 원형 탈모증하고 혼돈될 정도로 이렇게 많이 빠지시는 분들도 사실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치료법은 뭐 호르몬 요법 하면 좋지만 그렇다고 에스트로겐 계속 어, 주사 맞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 어, 이러한 리제네라액티바, 즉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법이 어떨까? 거기다가 몸에 어, 해롭지 않은 모를 자라게 하는 성분들을 같이 주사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상당히 예방, 영구적인 그러한 탈모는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뭐 지금 해외에서는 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시술이고요. 근데 이제 피알피가 유튜브 찾아보시면 뭐 아주 그럴듯하게 나오죠. 어, 성장인자, 생장인자가 들어가서 뭐 모낭유래 줄기세포라든지 모유두세포에 자극해서 모가 잘 자라게 하는 메커니즘만, 메커니즘을 보여주는데, 동시치료는 뭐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논란은 많지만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피알피도 항염, 어, 염증세포를 줄여주는 그런 성분도 있지만 또 염증세포를 더 강화시키는 그런 성분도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항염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한다고 할 수는 있지만 가끔 가다가 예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동시보다는 어, 상황을 봐서 어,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뭐 기능성 샴푸도 있고 또 요즘 뭐 제가 몇 번 언급했던 뭐 엘이디라든지 다른 어떤 뭐 정신과적 치료 이렇게 있지만 그 물리적으로 우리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를 하는 게 어떨까? 어, 제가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싱가포르에는 어, 이런 실제로 어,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지, 여기도 보면 postpartum hair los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산 이후에 헤어 로스가 된 경우 어떻게 치료하느냐. 이렇게 많은, 뭐 제가 광고는 다 빼버렸어요. 광고 빼고도 이렇게 많은 클리닉들이, 어, 많은 병원들이 이런 시술을 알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출산 이후에 hair loss after pregnancy, 이건 pregnancy가 아니죠. 출산 이후에 how deal with, 어, 어떻게 치료하느냐. 아무래도 뭐 이 여유가 있는 선진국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시술 자체는 삼에서 육 개월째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우리 모낭유래 줄기세포 채취하거나 아니면 뭐 이게 싫으신 분들은 이제 겨드랑이에서도 우리 털이 있는 곳에는 모로 인한 줄기세포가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채취해 가지고 뭐 몇 개 채취 안 해도 됩니다. 많이 채취하는 분도 있고 정말 간단하게 주사를 하게 되면 좋아지는, 어, 이러한 시술이다. 출산 후의 탈모, 또 여성형 탈모, 우리 뭐 이걸 뭐 크라운이라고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많이 좋아졌죠. 자, 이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죠. 사실은 여성형 탈모는 맞지만, 어, 나이가 많이 들었죠. 이제 이게 뭐 갱년기, 또 다른 호르몬의 변화가 오는 갱년기의 탈모가 아니냐, 아, 또 노년성, 어, 나이가 들면서 모두 제가 aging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안티에이징 개념으로 우리가 리제네라 액티바를 시술할 수 있다라는 이런, 어, 대표적인 사례고요. 이제 출산 후 탈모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탈모도 문제지만은 이 부분으로 인해서 산후 우울증까지 생길 정도로 정말 큰 문제 생깁니다. 튼살도 있을 수도 있고 스트레스, 환경, 영양 불균형 당연히 이렇게 많지만 이 방법이 없을 때 리제네라 모낭 유래 줄기세포 치료술이 하나의, 어, 옵션으로, 어, 아니, 아니면, 어, 하나의, 어, 가장 큰, 어, 대안으로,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타병원과의 차이점, 노하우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뭐 그냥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어, 노력한다, 아, 연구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모낭줄기세포 추출기는, 어, 호르몬의 변화를 유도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게 함-, 해서 소위 탈모를 예방하거나 발모를 시키는 게 아니고 휴지기 퇴행 기간을 단축시킵니다. 이 줄기세포가 들어가서 소위 분화를 해서 세포 전달 물질들이 급속한 탈모를 예방하고 영구적 변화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후 탈모는 뭐 극복할 수 있는 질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어쨌든 대부분은 돌아오는데 일부 안 돌아오는 분들을 위해 이제 확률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뭐 나름대로는 아, 이게 줄기세포에 대한 이해는 충분히 있어야 가능하지 않겠나, 뭐 개인적으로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출산 후 탈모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지만, 출산이라는 과정 자체도 상당히 스트레스풀한 과-, 과정이고 힘든데, 출산 이후에 신체 변화가 커서 행복하지 않다면, 특히 탈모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면 확률적으로 후두부에 있는 모낭유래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한번, 어, 뭐 싱가포르의 산모들이나 <laughs> 아니면 유럽의 산모들처럼 이렇게 한번 시술해 보는 것도, 어, 제가 봐서는 나쁘지 않은 대안 같아서 오늘 주제로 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